영원히 뭐 행복하다, 뭐 그런 길이 있다. 그건 불교적인 가르침이 아니에요. 또 무상과 무아가 아니더라도 굳이 불교적인 우리 가르침 무상 무아가 아니더라도 상식적으로 그거는 맞지가 않아요. 우리들이 매일 눈으로 목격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무상 무아라는 가르침이 없어도 우리가 삶을 살아오시면서 매일 경험하고 있어요. 변한다는 것이, 사라져간다는 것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순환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여름인데 지금 여름에 저 나무까지 맺혀져 있고 그 나무가 내년 여름에 그 똑같은 나무냐고요. 내년 여름에. 그렇지 않죠? 그리고 지금 눈에 보이는 저 나무가 영원히 있냐고, 저 나무가. 우리가 매일매일 생활하고 있지만은 매일매일 내 몸이 변해가고 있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내 가족들, 어린애들, 내 아들들, 딸들 보면은 매일매일 쑥쑥 자라는 게 보이고, 손자, 손녀들도 늘 우리는 일상생활하는 모든 것들이 우리는 변해가고 있다는 것을 불교 가르침이 아니더라도, 무상무아라는 가르침이 없더라도 우리는 매일매일 실제로 목격을 하면서 우리는 체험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모든 것은 변해가고 있다는 것이. 영원하지가 않는 거예요. 영원하지가 않아요. 그런 것들을 옛사람들께서도 1000년 전, 2000년 전, 3000년 전, 4000년 전, 5000년 전 옛 사람들께서도 그런 모습들을 관찰하고 지켜보면서 영원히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영원히 뭔가 없을까? 이걸 찾기 시작한 게 바로 종교의 시작이고, 종교의 시작은 거기서 시작이 된 거야. 거기에서. 그래서 하나님이 생기고 태양을 믿는 태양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생기고, 뭐 토테미즘도 생기고, 곰을 믿고, 뭐 조상을 믿고, 이런 문화들이 생기는 게 바로 옛사람들께서도 그런 것들을 목격하고 지켜보면서, 특히 사랑하는 나하고 함께 지냈던 가족들이 세상을 떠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다음 생에 왜 나도 죽어야 되니까 엄마, 아빠, 어머니, 아빠가 돌아가시는 모습을 보고 가족들이, 친한 친구들이, 선후배들이, 함께 지내던 사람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 남아있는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것이죠. 아, 언젠간 저렇게 죽는구나. 그런 것들이 쭉 세대가 이어져 내려오면서 조금 조금씩 조금씩 보태져, 어떤 논리들이, 이론들이 보태져 가면서 이제 체계화된 종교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죽어서 어디로 간다. 죽어서 막 좋은 세상으로 가야 된다. 극락세계, 뭐 천당. 그것이 아니면 이제 윤회. 윤회에 대해서도 참 이게 할 말이 많아요. 아니, 단순하게 딱 한마디로 말하면 되는데 윤회에 대해서도 이것들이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윤회라는 것. 우리들이 인식하고 있는 윤회. 특히 현재 한국불교 불자님들이 인식하고 있는 그 윤회라는 그거에 대해서는 근본 윤회하고는 다른 또 왜곡된 윤회를 너무나 많이들 지금 우리들은 알고 있어요. 한국 불자님들, 티베트 불자들, 저쪽에 네팔, 티베트, 부탄 이쪽에 히말라야 산맥 쪽에 그쪽에 불자님들, 스님들, 그리고 한국 불자님들은 근본 윤회하고는 다른 또 왜곡된 윤회를 그래요. 예, 그렇게 이제 영원히 영원히 뭔가 있다. 이거는 굳이 불교 용어, 불교 가르치는 무상무화. 그래서 부처님께서 사색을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 참선하셨죠. 좌선 고요하게 사색을 쭉 해보니까 모든 것은 변하는구나. 모든 것은 원인과 조건에 의해서 일어났다 사라지고 일어났다 사라지는 것이구나. 누가 만든 게 아니다. 부처님 그 당시에는, 부처님께서 생존해 계실 때는 세상은 누가 만들었느냐? 브라만이라는 신이 만들었어요. 그게 지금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기독교인들이 말하는 하나님. 부처님 생존해 계실 2600년 전에 브라흐만이라는 신이 만들었어요. 이 브라흐만이라는 신은 부처님 2600년 전에, 그 전에 또 2000년, 3000년 전, 그러니까 5000년, 6000년 전에 이미 인도 사회에는 브라흐만이라는 신이 세상을 만들었어요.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고. 그게 바로 지금 힌두교, 지금 힌두교. 그전에는 바라문교.
이 브라흐마야라는 신을 숭배하고 브라흐마야라는 신을 모셨던 사람들이 바로 지금 현대 이 아리안족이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까지 가면 또 얘기가 또 막 복잡해지고 길어지고 설명이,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로, 아니죠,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세요. 아리안족 브라흐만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은 자세하게 이렇게 또 설명이 돼 있고, 큰 스님들께서 또 유명한 또 이 학자들, 불교 전공한 학자들께서 또 불교 인도 철학 전공, 인도 불교 전공한 큰 스님들께서 강의를 해놓으신 게 많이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찾아서 보시면 되고.